아, 이거 오른쪽에 붙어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최근에 굉장히 좀 어이가 없는 어이 아리마생 댓글을 받았거든요. 제가 얼마 전에 오킹 형이랑 같이 발로란트를 했어요. 오킹 형이 처음 시작하니까 아니 내가 씨발 내가 발로란트 막 잘하는 건 아니지만 스킬 정도는 알려줄 수 있잖아. 근데 억까를 존나 하는 거야. 요즘 버니꺼 나이트가 유행이야? 덴모도 나이트? 야! 나이트 내 거야! 아, 나이트 내가 만든 거야 이거. 나이트 내가 만들었어. 이 정도면 최소 실버다 형. 성장했구나. 아니 실버? 야, 실버는 나 발로란트 처음 시작했을 때 갔던 티어야. 나 발로란트 처음 시작했을 때 실버였어. 정상현 발로 잘해서 사람들한테 가르칠 실력이 됨. 근데 이거 약간 억바야. 이런 거 저 약간 부담되긴 해요 솔직히. 난 가만히 있었거든 씨발. 난 가만히 있는데 높게 쳐도 골드 정도임. 뭐 인정. 막 진짜 막 댓글 중에 막 실버 골드래 티어가 나보고. 이런 씨발. 나 그 정도 아니야. 아이언은 가능할 듯. 티어 아마도 실버에서 골드 아닐까? 와. 다이아 이 현지인이 봐도 다이아 얼마나 스킬 활용 잘하면 초월자도 가능할 것 같아. 다이아 현지인은 아무 말도 안 해 그냥. 다이아 현지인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, 아니 근데 진짜 나 그 정도야? 나 뭐 실버 골드라고? 미안한데 실버 골드는 나 발로란트 시작한 지 한 일, 이 개월 동안 가, 머물러 있었던 곳이야. 발로란트 시작하고 나서. 아, 내가 볼 때 저 댓글을 다는 애들이 실버 골드야. 아니 어떻게, 야 실버로 보이는 건 진짜 너무했다. 아, 나이트 나이트 정상의 기분. 또 훈련장은 별 의미가 없거든요. 훈련장은 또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데스매치 가서 보여드릴게요.
전투를 시작하세요.
난 모든 곳에 존재한다.
조이기어 뭐야 이거. 까비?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아 씨발 이 요실금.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씨발.
재장전.
아, 이거 오른쪽에 붙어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말도 안 된다고!
야 씨발! 와 씨! 지지. <laughs> 우리 엄마가 마우스 잡아서 지금부터 저장 썼을 것 같은데. 아니 뭐야? 얘 무슨 캐릭터. <laughs> 야, 이 새끼 어그로 지리는데? 아니 캐릭터 이름이 막 왔다 갔다 하네? 아 진짜 보여드릴게요. 방금 전판은 저 진심의 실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보여드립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아 이거 지면 진짜 답 없어. 레이즈 올 거지 너.
한심하게 눈을 가려주지. 꼴 시야를 훔쳐주지.
아 까비. 킬조이야! 이 씨발 그 퍼킹 몬스터 이 짐승 새끼 너.
감탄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어, 정말 한심.
오 나이스 나이스 기분 좋아요. 나 내가 엔트리가 뭔지 보여줄게. 그냥 엔트리는 고기 방패야. 근데 엔트리가 고기 방패인데 안 죽는다? 그러면은 그것만으로도 캐리인 거야. 나 안 죽고 뚫었다? 그건 씨발 엔트리 할 거 다 한 거야. 근데 거기서 킬까지 했다? 그럼 씨발 미친놈이야. 나는. 보여줄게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씨발 방풀인데?
포탑 전개.
아니 야 이거 너 보고 있냐? 이거 어떻게 오는 사이트마다 바로 던지는 건 말이 안 되는데? 이를 저렇게 그냥 막 뺀다고? 레이즈가? 아 근데 레이즈 존나 약간 냄새 존나 나긴 해. 내가 레이즈를 못하긴 하는데, 아니 레이즈 원래 저렇게 E를 막 던지고 가 그냥? 아니 상대가 온다는 정보를 알고 있어야지 그 정보를 기반으로 사이트를 못 들어오게 틀어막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! 뭐해! 아니 어! 야! 아 <laughs> 씨발.
수비팀 승리.
아니 이거 왜 조금 냄새가 났냐면은 레이즈가 씨발 나랑 자꾸 상호작용을 시도하는 게임할 때마다 갑자기 우리 로시 가는 데를 거기에 그냥 E를 던져버리잖아. 무조건 거의 E가 날라들어오니까 그냥 그렇다고 생각이. 까비. 모든 판이 다 이러냐? 약간 패턴이 똑같냐? 덴모 지금 뭐 하려나? 덴모 이거 디코하면서 아바타 발로란트 해야 되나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김den모입니다.
발로란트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어?
발로란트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냐고? 세상에, 그냥,
<laughs> 이게 뭐라는 거야? 아니 뭐 술 처먹었어요?
아, 근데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냐고?
지금 좀 게임을 이기고 싶은데 게임을 이길 수가 없어.
아니, 근데 내가 너 하는 걸 봤잖아. 너가 이길 수 있고 그런 그 정도 게임이 아니던데? 그러니까 애들이 정상적인 게임을 하고 싶어 하지 않던데? 아, 근데 내가 널 봤는데 너가 좀 더 나갈 땐 나가는 건 맞는데 이제 정보를 좀 따면서 나간다.
아, 퍼킹 뒤에서 baiting.
어, 맞지, 맞지.
<laughs>
아니면 뭐 이제 우리가 수비인데 전진을 나가야 돼. 그러면 아, 여기 씨, 스킬 좀 써달라.
아니 나 one entry였는데 너무 답답하던데. 이거 어떻게 해야 돼 one entry? 레이나를 하지 말았어야 됐나?
아, one entry면 그럴 때는 님들 키 달리자 말을 해. 그 다음에 이제 네 연막 포지션으로 가서 그걸 눈깔 뒤에 던져주고 애들 다 죽어. 그럼 클러치만 너가 해. <laughs> 아,
에이, 개 쓰레기처럼 게임하네 이 새끼. 케이오?
소바가 진짜 캐리하기 딱 좋아.
아 씨발! 아, 아이 개새끼들. 상대도 씨. 아이 씨발 다이아 이 족같은 구간. 케이오 윌라 어디 갈까? C, A? 근데 나 A를 좋아하는 편이긴 하거든.
자기야, 캐리 머신은 어디 있어야 된다? 항상 중간에 있어야 된다. 잠깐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네, 네, 네. 아 씨발 안전하게 존나 잘했다 근데.
이거 쫄면 지는 거다.
어 뭐야? 와 저 좀 뭐야 저거.
적군이 한 명
아, 근데 이거는 약간 어, 막 밀어붙여가지고 서렌 나오게 만들어야 돼. 그냥 밀어붙여 그냥.
오케이. 아 잠깐만 씨발. 야 이거 삥을 어떻게 까야 돼 여기는? 아 이 삥인가?
<laughs>
야 이 씨발 나 여기 삥 깔 줄 몰라. 여기 씨발 어떻게 삥 까야 돼?
아, 정상아. 아니 그냥 벽에 튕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던져.
아이씨. 아 이게 왜 안 맞아 <laughs> 씨발. 아 이거 브레이킹 씨발 못했네. 야 덴모야 근데 네가 봐주니까 좀 든든하다.
아, 그럼.
좀 든든하다.
어?
와! <laughs>
<laughs> 상대 세이지 방식 유도 얼굴을 지렸다 이거.
어 그니까.
얼굴을 확실하게 뺐네.
아이 까비.
공격팀 승리.
어, 음.